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장입니다. 이천십팔 년 일월 일일을 기점으로 대만은 육십칠 년의 징병제를 종료하고 모병제로 전환했습니다. 그리고 징병제는 폐지되었지만 사 개월간의 의무 복무기간은 존재해 지금은 사 개월의 군사 기초훈련을 받는 것이 전부입니다. 우리 채널은 지난 십일월 팔일 사 개월의 군사훈련만 받고 있는 대만 딸기군의 참혹한 현실에 대해서 영상을 통해 소개해드린 바가 있습니다. 영상에서도 이미 소개를 드렸지만 대만 내에서도 이에 대해 많은 비판과 의견들이 과거부터 속출해왔으며 이에 따른 개선을 줄기차게 요구해왔습니다. 여기에 최근 중국과 대만 간의 긴장이 갈수록 고조되자 대만 국방부장 구국정은 지난 구일 언론과의 인터뷰에서 최근 대만 해협 주변 정세가 위험하여 징병제 부활과 관련한 외부 의견에 대해 신중하게 검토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앞서 대만 국회 또한 기동성을 중시하는 현대전에 대비해 대만군이 여러 병종을 통합 운영하는 연합병종형 부대로 개편하는 상황에서 사 개월만 복무하는 군사훈련에 충분한 작전 능력을 기대하기는 힘들다는 보고서를 내놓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징병제로의 전환을 요구하는 목소리가 높지만 문제는 이를 받아들이기 힘들어하는 대만 시민들의 여론입니다. 이에 대해 대만의 시사평론가 후한정은 현재 대만 사회의 아픈 점을 다음과 같이 지적하기도 했습니다.
那我们细看就会发现到有趣的事情。十八岁到十九岁，你愿不愿意打仗呢？吼，我愿意，我愿意，哇，九十六 percent。哎，但是你要不要去当兵呢？哦，抱歉，八十七不愿意，不要了。你前面不是回答愿意上战场吗？愿意打啊，但不想当兵，这就是台湾价值了。出一张嘴啦。
지금 보시는 광고는 중국이 올해 선보인 군 장병을 모집하는 모병 광고입니다. 중국군을 대표하는 전투기부터 구축함, 탱크, 다연장 등 수많은 무기들이 화력을 자랑하고 인민해방군 병사들은 결의에 찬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음 나오는 광고는 대만이 선보인 모병 광고입니다. 일본의 영향을 받아서 그럴까요? 각 병과의 병사들로 보이는 이들이 나와서 노래를 부르고 춤을 춥니다. 처음 보면 이게 모병 광고인지 대학 동아리 활동 영상인지 좀 헷갈리기도 합니다. 앞에 광고와 비교하면 확실히 차이가 난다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러다 보니 대만 국회에서는 대만 국방부 장관을 직접 불러 해당 영상에 대해 질의를 하는 등 한동안 대만 사회가 이 광고 때문에 시끄러웠습니다. 실제로 길거리에서 징병제 부활에 대해 물어보자 대만 젊은이들은 다음과 같이 답하기도 합니다.
连枪都不会拿吧？连枪都不会拿吧？连枪都不会拿吧？
连枪都不会拿吧？
别闹！改两年没有人愿意上战场，有啥用？浪费时间吧。但
也是啊，没人愿意上战场的话，那有什么屁用？ <laughs>
是不想当兵。
하지만 최근 대만의 언론들은 우리나라 군 복무제도를 상세히 소개하며 징병제 부활을 위해 불을 지피고 있는 상황입니다. 먼저 대만의 더 뉴스렌즈는 각 병과별로 군 복무기간이 세분화되어 있는 한국의 징병제도를 참고할 가치가 있다고 소개했습니다. 오십칠만여 대군을 운용 중인 한국은 대만 정치권처럼 징병제에서 모병제로의 전환을 쉽게 결정하지 않았으며 이는 지금의 건강한 국방력을 유지하는 원동력이라고 뉴스렌즈는 소개했습니다. 또한 십팔 개월을 근무하는 육군을 비롯 각 병과별로 복무기간이 세분화되어 있으며 오 주간 강도 높게 받는 기초군사훈련만 계산해도 대만군 복무기간의 삼분의 일에 해당돼 지금 대만이 얼마나 심각한 상황에 놓여 있는지 한국과의 간접 비교를 통해 알 수 있다고 전했습니다. 연합신문망은 한국의 징병제를 롤모델로 삼아 대만은 다시 과거로 회귀할 준비를 해야 한다는 특집 보도를 내 눈길을 끌었습니다. 정규군이 대만보다 세 배나 많은 육십만 대군을 보유한 한국을 대만과 직접적으로 비교하는 것은 다소 무리가 있지만 과거 대만이 평균 이 년간의 징병제도를 운영한 것과 가장 유사한 시스템을 쓰는 곳이 한국이기 때문에 지금부터라도 국회 차원에서 특별 전담위원회를 만들어 한국 징병제도의 장점을 적극적으로 가져와야 한다고 지적했습니다. 연합신문망은 한국이 올해 사용한 국방비는 지디피 대비 이 점 육 퍼센트로 미국보다는 낮지만 나토의 주요국인 영국, 프랑스보다 높은 수준으로 한국은 여기에 만족하지 않고 내년에는 올해보다 사 점 오 퍼센트가 더 늘어난 오십오조 원대를 쓸 예정으로 육십만 강군을 이끄는 그 뒷받침에 든든한 예산이 버티고 있는 점을 주목해야 한다고 전했습니다. 끝으로 한국의 징병제도는 엄격하기로 명성이 높으며 일반인뿐 아니라 한국을 대표하는 비티에스 또한 국방의 의무에서 자유롭지 못하다면서 지난 이십삼 일 대만 국방부는 해상 공중전력 증강을 위해 십조 원의 특별 예산안을 통과시켰는데 최첨단 무기도 중요하지만 이를 사용하는 병사들이 사 개월의 훈련 기간으로 가능한지 반문하고 싶다고 마무리 지었습니다. 대만의 언론 매체 풍전매는 세계 육 위의 군사력을 보유한 한국에서도 여자도 군복무를 해야 한다는 평등복무제를 언급하고 있어 현역병이 부족한 대만도 이 부분을 고민할 때라고 전했습니다. 한국은 이천삼십 년 이후에 병력 부족 현상이 심각해질 것을 대비해 올해부터 온 국민이 남녀 불문 사십 일에서 백 일 정도의 기초군사훈련을 의무적으로 받는 남녀 평등복무제 도입을 거론하고 있는데 이는 의무복무기간을 줄이되 병역 대상은 넓히는 것으로 그 뒤에는 현대화된 무기체계를 갖춘 이십만 정예군을 두는 것으로 기존의 전투력을 그대로 유지시킬 방안을 갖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대만 또한 여성의 군 의무 복무에 대해서 대만 정치권에서도 목소리를 내고 있는 상황입니다.
因为如果今天两岸真的开战了，其实你说女性就可以呃完全没有任何需要的地方吗？其实不是这样子的。
军事训练营它是属于征兵这一块，全部都是男生。那将来要开放军事训练营，是不是有女生？这我们要再做一些评估。
여성들의 군 복무에 대해 대만 여성들은 뭐라고 답할까요?
不要， <laughs> 因为很辛苦。
应该不会吧？对对对，有有一点吧。
体力可以的话，也许可以。
年纪如果 OK，应该可以。如果需要。
대만 국민당 소속 진옥진 의원은 언론과의 인터뷰에서 한국은 지금까지 계속 징병제를 운영해왔으며 모든 남성들이 나라를 위해 병역의 의무를 다하며 조국을 수호한다. 하지만 대만은 왜 한국처럼 하지 못하는지 이해가 되지 않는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여성들의 병역 의무에 대해서도 전쟁이 나면 미사일은 남녀를 구분해서 맞추지 않으며 나라 앞에 남녀 성별의 차이를 두는 것은 옳지 않다며 징병제로의 전환을 강력하게 요구하기도 했습니다. 해당 뉴스를 접한 대만 네티즌들의 의견은 다양했습니다. 한국 군복무 빡세게 힘들어서 전역하는 날 서로 껴안고 운다고 합니다. 한국과 비교하면 대만 군인은 캠프 가서 야영하는 정도? 예전 한국인 친구가 말하길 자기 해군일 때 일 년 동안 휴가를 못 간 적도 있다고 했어. 한국 연예인들은 때 되면 반드시 군 복무하러 가는데 반면 대만 연예인들은 진짜 답 없음. 한국 사회 자체가 병역을 중시 여겨서 연예인들도 병이 없으면 보통 피하지 않더라. 사 개월 군 복무한다고 하면 한국이 비웃을 것 같아. 대만과 다르게 한국은 군대 자체의 사이즈도 다르고 국방 예산도 충분해. 대만은 이제 의무복무 제도는 없다고 봐야 해. 거리에 돌아다니는 저 대만 젊은이들이 전쟁에 나갈 것으로 생각해? 이 년 말고 육 개월만 군 복무하면 충분해. 어차피 나머지 시간은 풀베고 멍 때리고 시간만 낭비하다 끝나잖아. 한국식으로 징병제 부활하면 장난 아닐 텐데 어쩌지? 원래 군대도 안 갔다 온 사람들이 더 대만 사랑한다고 외치잖아. 그냥 깔끔하게 남녀 평등하게 전 국민 삼 년으로 합시다. 한국은 대만 인구의 두 배, 거기에 대만보다 세 배나 많은 육십만 군인. 그런데도 한국은 군복무 평균 이 년, 대만은 사 개월. 징병제 부활과 관련해 대만 젊은 세대들은 정작 정치인들과 그 자녀들은 군 면제 비율이 높다고 비웃고 있습니다. 과연 대만만 그럴까요? 우리나라 정치인들의 군 복무 현황을 보면 씁쓸하다 못해 창피한 수준입니다. 입으로는 나라를 외치지만 무슨 이유에서인지 국방의 의무는 지지 않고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